미시간 대학의 교통조사기관 발표를 보면 LA 지역에서 발생하는 보행자 사고 치사율은 전체 사고 사망 건수 3분의 1에 해당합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11.4%의 3배 가까운 수치입니다. 전국 도로교통안전국과 CHP 그리고 뉴욕 경찰국 자료 등을 비교한 이번 조사는 LA 카운티의 교통량 가운데 20%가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한다고 밝히고 그러나 이들을 위한 충분한 도시개발 자금이 없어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문제는 LA 지역의 운전자들 과실로 발생한 것일까?
모든 교차로에서 좌우를 봐야 돼요. 항상 왼쪽을 먼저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없겠지, 또 자동차가 없겠지 이렇게 추측만 하고 교차로 급하게 접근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뛰어나오든지 노인네들이 걸을 때 자동차 속수무책이에요.
또한 운전자들은 좌우회전 시 항상 좌우를 봐야 하는데 운전자가 한 블락 정도 앞을 인지하려면 적어도 2에서 3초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우회전을 할 때 운전자는 7에서 10초 정도는 차를 멈추고 천천히 주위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후 한인타운, 우회전하는 트럭이 지나가자 아직 길을 건너지 못한 한인 노인이 보입니다. 그런가 하면 건널목을 건너기 위해 횡단보도가 아닌 도로에서부터 뛰어 건너가는 한인들도 즐비합니다. 명백한 무단횡단, jaywalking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교차로에서 길 건너다 차 사고 나면은 운전자에게 책임이 있지만, 만약에 교차로가 아니고 블락 중간에서 한복판에서 걷다가 jaywalking 하다가 차에 치면은 보행자는 한 푼도 보상받을 수가 없어요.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자동차와 똑같은 교통법규를 지켜야 합니다.
특히 자전거의 경우 만일 운전자와 자전거가 인도에서 사고 났을 때 반드시 경찰을 불러 자전거가 법을 위반했음을 알려야 합니다. 또한 발생하는 대부분의 보행자 치사 사고가 자동차가 시속 35마일 이하의 낮은 속도로 달릴 때였다라는 사실은 로컬 도로가 그만큼 위험하다는 말로 해석됩니다. 이 같은 전문가들의 조언은 우리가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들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 잘 알고 있는 사실들입니다. 어쩌면 그 간단한 교통상식들을 기억해 몸에 익히는 것이 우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